오늘은 예수님의 탄생을 기념하는 성탄절입니다. 우리에게 가장 기쁜 날이고 복된 날입니다. 왜냐하면 먼 옛날 예수님이 바로 우리들에게 이전엔 없던 평화와 기쁨의 선물을 주시려고 인간의 몸으로 낮고 낮은 이 땅에 오셨기 때문입니다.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의 사랑 안에서 평화와 기쁨의 선물을 받길 바랍니다. 그런데 지금도 세계에는 예수님의 평화를 모르고 사는 아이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나라가 너무나 가난해서 힘든 일을 하며 어렵게 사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전쟁으로 인해 연필이 아닌 한 손에 총을 들고 전쟁터로 내몰리는 수많은 아이들도 있습니다. 먹을 것이 없어 굶어 죽어가는 어린이 수만 명이 아프리카와 북한 땅에도 여전히 있습니다. 예수님을 몰라 우상을 섬기고 어른들의 잘못된 생각으로 자신의 모든 것을 버리고 신이 되어야 하는 아이들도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은 이러한 모든 어린이들에게 예수님의 기쁨과 평화의 선물을 주기 위해서 오신 것입니다. 가장 기쁜 이날, 모두가 예수님의 사랑 안에서 행복하고 평화롭기를 기도합니다.